동시에 또 넘치지 않게 또 중심을 잡게 또 겸손하게 그 마음을 잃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고요.
네. 맞아요.
어제 리얼미터 조사 결과가 나왔죠. 한 2주 연속 당 지지도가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.
네.
특히 분석해 보면 인천, 경기 쪽, 중도 쪽, 20대, 30대 쪽에서 10%대 하락, 큰 하락폭을 기록하고 있는데 우리가 늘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정치는 시민을 향해야 한다, 국민들을 위해야 한다라는 것, 또 겸손한 마음, 또 신중하고 중심 잡고 있는 마음, 또 포용력 있고 동시에 결단력과 추진력도 함께 갖추는 품위 있는 정치, 여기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절대 잊어서는 안 된다.
네네. 예. 네.
특히 우리 민주당은 거대 집권 여당입니다.
맞아요. 그렇죠.
달리 말하면 책임 정당이고 국민들께서 우리에게 무한 책임을 묻고 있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누구 탓을 할 수가 없어요.
네.
무조건. 그래서 제가 기회 닿는 대로 계속 그 얘기 드리는 겁니다. 우리는 더 건강해져야 하고 더 민주적이어야 하고 우리가 여당, 야당, 보수, 진보 기능을 다 아우르고 잘 수행하면서 품위를 갖춰야만 한다.
더 건강해져. 네.
국민들 기대가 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제가 리얼미터 결과 보고 마음 아파서 어제 슬펐어요.
맞습니다. 예.
많이 많이 슬펐어요.
<laughs> 예.
속상하잖아.
속상.
어떻게 2주 연속 떨어지는데 또 그렇게 많이 떨어져요.
그래서 아마 이 수치를 보고는 당 내에서도 심기일전하는 뭐 그런 마음일 것 같고요.
그 심기일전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잘하고 있어 화이팅, 이건 심기일전이 아니에요.
네. 아, 뒤돌아보고.
우리의 심기일전은 우리가 어떤 부분이 부족한가, 국민들께서 무엇을 원하는가, 거기에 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.
음. 네.
국민들의 지지를 얻지 못하는 정치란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.
네.
지금 안타깝게도 우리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정당 지지율 격차가 이제 얼마 나지 않아요.
그러니까요. 팍 붙었더라고요, 또.
예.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되돌아봐야 하는 겁니다.
예.
오만하지는 않은가. 또 국민들의 목소리를 못 들은 것은 없는가.
오만하지 않은가. 음.
우리가 방향을 혹시라도 겸손함을 잃은 것은 아닌가. 추진력과 현명함을 같이 챙겨가야 되는 겁니다.